네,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시편 26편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흔들리지 않는 완전한 믿음으로. 자, 우리가 어려울 때도 또 이 삶의 이 풍파가 몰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볼 때 우리는 얼마든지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설 때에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시험도 유혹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항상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강조하는 게 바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시편 26편에도 다윗은 이 흔들리지 않는 이 완전한 믿음을 나의 완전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문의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표제가 요즘 계속 간단하게 나오죠. 다윗의 시로 굉장히 간단하게 표제는 소개가 되고 있고, 자, 1절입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자, 이 1절부터 7절까지의 내용은 다윗이 대적들의 무고한 비방 앞에서 이 자신의 완전함을 주장하며 하나님의 판단을 요청하고 이 거룩한 삶을 살겠다는 그런 각오를 피력하는 부분이고, 8절부터 12절까지는 죄인으로부터 구별과 이 구원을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자, 1절에 나의 완전함이라는 것, 자, 하나님 앞에서의 완전함을 이야기합니다. 곧 의로움을 뜻해요. 다윗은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의로움을 지켰음을 표현한 내용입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완전할 수가 있는가? 온전한 믿음을 지킬 수가 있는가? 자, 흔들리지 아니하고 누구를 의지하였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냐면 여호와를 의지하였기 때문에 다윗은 완전한 믿음으로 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나의 힘, 나의 흔들리지 않는 믿음, 나의 온전함 어디서 나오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믿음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이 도와달라는 간구의 표현이 바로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라는 이야기이죠. 자, 쭉 점프해서 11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다윗은 1절에도 하나님 앞에 완전하다고 하였고 11절에도 나의 완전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하나님 앞에 완전함을 지켰던 다윗은 앞으로도 완전함 가운데 살아갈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이 삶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속량하심과 내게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서는 것, 나의 의지로 얼마든지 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인간의 의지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이켜볼 때 예수 잘 믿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을 때, 은혜에 충만하였을 때 자연스럽게 어려운 일들도 감당하게 됩니다. 기쁨으로 감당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은혜의 힘이 나를 변화시키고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 물론 나의 의지대로 설 수 있고 내 정신력이 뛰어나서 내가 무언가 하나님 앞에 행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다면 좋겠지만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기쁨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잘 믿고 싶고 거룩하고 싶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매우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가 충만할 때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완전함을 행하는, 즉 의로움을 나타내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시편 2편 26편의 말씀을 함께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한 후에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